어디 보자. 내가 제주의 원님으로 처음 부임해 온 지도 어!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잖아. <laughs> 사람들은 내가 처음 제주로 내려왔을 때 나를 불쌍히 여겼지만 웬걸 이런 큰 복을 받을 줄이야. 날마다 이 제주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있으니 <laughs> 아, 차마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평화롭고 잔잔하고 고요하고.
아이고!
어머머머머, 깜짝이야!
여기 있었네! 아이고, 이 무책임하고 무능력한 원님이 여기 있었어!
나으리!
죄송합니다.
그, 그래. 음.
내년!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와. 얼른 따라 나와.
이거 놔!
어머머머.
너 내가 누군지 몰라?
모르겠는데요.
내가 백 일 동안 하루에 세 번씩 무려 삼백 번의 청원을 넣은 사람이야. 아!
잠깐! 백 일 동안 하루에 세 번씩 총 삼백 번? 그렇다면 네가 그 쓸데없는 헛소리를 적어서 계속 청원을 올린 과양생이 저?
그렇다!
어머머머머머머, 이상해 이상해. 어머머머.
말도 안 되는 헛소리? 헛소리라니!
내년!
내 이놈!
아니, 그 염라대왕을 잡아오라는 청원이 헛소리가 아니면 뭐란 말이냐.
그래 그래 어?
어.
제주어가 너무 많아서 내가 다 이해하진 못했지만 그래, 그 염라대왕을 잡아달라는 그런 내용이었지. <laughs> 나 참 진짜. 아, 그리고 그런 해괴한 청원을 올린 것도 모자라 여기까지 쳐들어와서 지금 행패를 부리다니 뭐하는 짓이냐?
그건 내가 할 소리지. 새 아들을 잃은 어미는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는데, 아니 원님은 백성의 슬픔은 나 몰라라 하고 아주 팔자 좋게 놀고 있으니 이게 대체 무슨 경우란 말이오? 아이고, 아이고.
뭐뭐뭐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그랬구나 그랬구나 일이로구나. 이다 염라대왕.
여, 염라대왕? 아, 진짜로 저기 저 저승에 있는 염라대왕을 잡아오라고요?
그래.
아이, 산 사람이 어떻게 저승에 가서 염라대왕을, 아이, 그걸 어떻게 잡아와요, 그거를. 어휴.
왜? 자신 없지?
예?
못하겠지? <laughs> 그냥 이놈의 목을 쳐라.
예? 아, 자, 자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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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<laughs>
아, 예, 예, 염라대왕. 염라대왕 잡아오죠, 뭐. 잡아오겠습니다. 까짓것 뭐 염라대왕 잡아오겠습니다.
저승인?